아, 반갑습니다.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있고 뭐 유튜브도 조금 하고 있는 공혁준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예. 진짜 뭐 없구나. 어, 아무것도 없고 진짜 이거구나. 그러니까 이제 얼떨떨. 이거 약간 얼떨떨이라고 표현한 게 맞는 것 같아요. 아, 예. 폐지 일 킬로그램, 일 점 오 리터짜리 한 개 하고요. 오엠씨가 육 밀리미터 한 갑 하고요. 예, 라이터 한 개 이렇게 부탁드립니다. 이거는 삶이 언제 오나요? 예, 하나 주십시오, 전기요. 옛날에 저 대구 살 때 그 전기요를 깔고 제가 살았었거든요. 이 정도 추였어요, 집이, 집안이. 그래서 어떻게 그 생존하는 방법을 아니까 이 정도 추위면 버틸만 합니다. 예. 아하. 저 컴퓨터 할 때 이 추위 한 다섯 시간, 여섯 시간 싸우면서 컴퓨터 했었죠. 예. 전기요 한 개만 있습니다. 난방은 연결됐고. 이 사람이 참 익숙하면 좋은데요. 지금 이러고 있는데, 그러니까 스마트폰 한 개만 있으면 그 모든 심심함을 그 없앨 수가 있는데, 그 스마트폰도 없으니까 평소에 뒤져다니던 예, 신문이나 읽고 있고. 야, 야, 개꿀다. 야, 나왔다, 나왔다. 잠깐만, 이상하다. 소주가 원래 이까지 차 있나? 제가 제가 져가지고 뭐 심플하게 내기 져서 치우는데 중요한 건 내가 쌌어요. 내가 안 쌌어요. 쌌어요. 내가 안 쌌어요. 저기 밑에 뚫렸어요. 비닐봉투가. 그래가 약해져가지고 쑥 다 흘러. 근데 이제 그, 끔찍합니다.
선배잖아요. 어, 어때요? 약간 시청자 입장으로 우리가
이대로 가면 개심 노잼이죠. 욕 뒤지게 처먹지. 어.
우리가 상금 타가면 우리가 잘한 건 맞지.
아, 잘한 건 맞지, 근데.
방송을 잘하진 않았지만.
왜 우리가 이걸 보고 있어야 되고, 이거를 팔아, 십 화. 정보를 미리 알 수 있으면
정부는 못 사나?
얼마까지 살 것 같아요?
정부요?
어, 팔 일 정도?
하, 백만 원?
백만 원?
아, 근데 백만 원 너무 싸긴 하다. 천만 원이면 좀 고민하지 않을까요?
아, 저 합해서, 아, 백 배, 나만의 십만 원?
그죠?
주십시오. 예.